대전대 융합컨설팅대학원의 현병환 교수께서 4차 산업혁명시대 한국 의과학 분야 연구개발 정책 방향이란 주제로 20분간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현병환 교수입니다. 본 강좌는 조금 거시적인 방향에서 전 세계의 그 산업 트렌드의 변화하고 우리나라의 정책 트렌드 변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의과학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가 좀 많습니다. 빨리빨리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했다는 건 다 아시는데요. 책이 한 120권 나와 있습니다. 많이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왜 혁명이냐? 여기서 가장 질문거리가 하나가 왜 혁명자를 붙였느냐? 원래 계속 진화, 진보를 하는 건데 역사학자들이 여러 가지 연구를 해보니까 혁명자를 붙인 이유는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의 변화가 생겼을 때 생산성이 한 300에서 400배 정도의 차이가 나더라. 이것이 연구 결과가 나왔고, 이거는 진화의 상황이 아니라 혁명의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120권의 많은 책들이 각각 다른 관점에서 4차 산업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나의 theory로 만드는 것이 저희 같은 학자들이 해야 될 일인데, 저희들은 여러 학자들의 견해를 묶어서 크게 6가지 관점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산업에서의 정보의 바다가 있고요. 그 다음 그것이 저장 및 분석이 되는 빅데이터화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고객 가치를 창출시키는 맞춤형의 가치 창출이 되고, 그 다음 그것이 IoT, IoB, IoE로 해서 플랫폼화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smart factory, 그리고 smart delivery, smart financing, 이 6단계를 모든 산업이 겪게 된다. 겪고 있다. 겪고 있는 것의 본격적인 시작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사례를 좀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스마트 팩토리 얘기할 때 지멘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멘스의 모든 기기에다가 칩을 답니다. 그래서 정보의 바다가 만들어지면은 거기에서 모든 기기에 가치를 부여시켜서 최적화를 시켜서 생산성을 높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비 기업도 4차 산업을 합니다. 중장기업에 센서를 붙입니다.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를 만들어지고 가치를 입히고 최적화시켜서 부가치를 높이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유통의 4차 산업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마존 사례. 그래서 정보의 바다에서 역시 고객의 모든 정보들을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고객들의 가치를 창출시켜서 최적화시켜서 스마트 딜리버리 들어가는 이런 행위들이 모든 산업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알리바바의 사례입니다. 알리바바도 모든 알리바바의 작년에 광군절이라고 있었죠. 블랙 프라이데이, 중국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하루 매출액이 40조였습니다. 하루에 40조가 벌어졌습니다. 제가 그 유튜브를 들어보니까 하루에 40조를 하려면은 1초에 몇 번 결제가 돼야 될 것 같습니까? 1초 20만 건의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1초에. 그것이 무사히 다 결제가 돼야 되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아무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70% 이상이 당일 택배로 들어갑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중국이 얼마나 넓은데요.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를 만들어서 가치를 입힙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이 언제쯤 뭘 살지를 알고 미리 몇 달 전에 그 물건을 그 옆에 갖다 놓는 겁니다. 이것이 플랫폼의 무서운 힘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은 기존의 모든 산업이 4차 산업화로 가는 과정을 겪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존 산업이 4차 산업화 되지 않으면은 그 산업은 생산성의 혁신에서 밀려나기 때문에 도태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저희들이 가지는 장점이자 단점이자 두려움이자 희망이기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신산업 창출 부분입니다. <laughs> 소위 말해서 이제 저희들을 포함해서 선진국들이 싸워야 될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위 여기서 보시는 6대 디지털화, 6대 아날로그들이 합쳐가지고 인공지능에서 모든 것들이 작동돼서 몇 가지 기술들이 엮어져 가지고 새로운 산업을 계속 계속 만들어내고 직업을 창출시키고 부가치를 창출시킬 겁니다. 거기에 바이오 산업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기존의 모든 산업이 4차 산업화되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리고 기존에 없던 산업을 새로 만들어내는 신산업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기능이 그겁니다. 정부가 예산을 투입하고 미래 설계를 그리고 방향을 정하는 것은 기존의 산업을 4차 산업화시키는 거기에 예산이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신산업을 창출시키는 그 부분에 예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산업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산업군들이 소위 말해서 ICT 기술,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가 만들어지고 가치를 입히고 최적화시켜서 궁극적으로는 모든 것들이 데이터화되는 스마트자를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smart factory, 스마트 금융, smart mobility, smart healthcare, smart city, 스마트 교육, 스마트 거버넌스, 스마트 환경, 스마트 세이프티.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산업의 패러다임을 구체적으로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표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08년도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은 기름 회사였죠. 기름. 그 다음에 두 번째도 기름이고, 세 번째는 GE 제조업이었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기름입니다. 그리고 은행이고요. 하여튼 기름 회사 이런 기존 제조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2018년 딱 10년이 지나면서 전부 다 소위 말해서 FAANG이라고 하는 거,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그 다음에 MAGA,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등 전부 다 정보 서비스 플랫폼 산업으로 전면 재편을 다 거쳤던 걸 우리는 불과 10년 사이에 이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것이 진화돼 가지고 또 하나의 전쟁이 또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그 과정을 그대로 거쳤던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쇼킹한 얘기지만은 우리나라가 이제 소위 말해서 5대 그룹, 삼성, 현대, LG, SK, 롯데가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업의 시총들이 지금 완전히 뒤바뀌어 가지고 새로운 산업 재편을 하는 형태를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롯데그룹 같은 것들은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욱더 급격한 쇠락의 길을 걷고 있고, 혁신하는 기업만이 지금 사회를, 기업을 주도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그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주식이 소위 말해서 BBIG라는 주식입니다. 바이오 주식들을 포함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 네이버 카카오, NC, 네이버 카카오가 벌써 시가총액으로 10대 그룹에 들어왔죠. 10대 들어왔고, NC에도 BT로 지금 코스닥의 대장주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업이 전면 재편되는 거를 이 코로나가 정면으로 저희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소위 말해서 FAANG이라고 하는 세상을 뒤집고 있는 그 상황은 언제 벌어진 상황입니까? 예, 그것이 4G에서 벌어진 상황입니다. 불과 10년 사이에 기존의 모든 산업이 4G 상황에서 전면 재편을 이뤘는데, 저희들은 이제부터 시작되는 5G 세상에 이제 첫걸음에 <laughs> 들어와서 새로운 산업 재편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없었던 많은 산업 재편이 현상들이 벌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연구개발 정책 방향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983년도에 생명의학육성법이 제정이 되었고, 그 법에 근거해서 94년도에 생명육성 기본계획을 처음 만들었습니다. 사실 요 계획은 제가 총괄 간사로 만들었던 계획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부처에서 각각의 계획을 만들면서 바이오가 자리를 잡아가고 지금의 그 바이오의 큰 틀에 기틀을 만든 시절이 있었죠. 그리고 2007년도 2차 기본계획을 수립을 한 바 있습니다. 이건 제가 연구 책임자로 만들었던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부처의 계획, 소위 말해서 한 40여 개의 관련 법과 계획들이 만들어져서 이 산업을 키우도록 했고, 이 바이오는 다른 나라도 그렇지만은 전형적으로 국가 주도의 산업 형태를 띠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민간 주도로 다시 전환되는 과정을 거치고 선순환을 거치고 있고, 드디어 이제 시장에서 각광받는 산업의 첫발까지 들어가서 이제 중견기업, 중간 큰 산업의 형태를 띠고 있는 단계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소위 말해서 코스닥에서 1등부터 10등 사이에 두 개 기업이, 예, 오늘은 굉장히 그 상징적인 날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삼성전자 다음으로 하이닉스가 주가 시총 2위였는데 삼성바이오가 오늘 2위를 제꼈습니다. <laughs> 드디어 우리 바이오 기업이 코스피에서 2등이 되는 날이 되고, 코스닥에서는 1등부터 10등 사이에 6개 내지 7개가 지금 바이오 기업이 돼 있는 정말 놀라운 <laughs> 이 상황 변화를 저희들이 모두 겪고 있고, 거기에 많은 정부의 관련 계획이라든가 전문가들이 많은 노력을 해주신 사안이 되겠습니다. 기본계획은 지금 현재 국가 기본계획은 범부처 계획입니다. 7개 부처 범부처 계획은 2017년부터 2026년까지 3차 기본계획을 근거로 해서 많은 일들이 수립이 되고 있습니다. 예산을 한번 예산 측면에서 어떤 일을 겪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2020년도에 국가 처음에 예산이 배분될 때 513조의 그 예산이 됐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부 총 예산 증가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 R&D 예산이 있는데 정부 총 증가율보다도 R&D 예산이 지금 더 많이 증가가 되고 있고, 굉장히 주도적으로 저희들이 R&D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24조를 계획했지만은 그것이 상당 부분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뒤에 말씀드렸지만 추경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어디에다가 정부가 지금 24조를 투자를 하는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말해서 3대 중점 산업 분야, 4대 플랫폼, 8대 선도 산업. 지금 보시는 부분이 아까 전에 정부가 해야 될 일이 기존 산업을 4차 산업화시키는 부분이 있고 신산업을 창출시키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은 신산업을 창출시키고자 하는 투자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대 중점 분야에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가 있고 미래차, 그다음 데이터 AI, 5G, 수소경제, 스마트 팩토리 등등등 이런 것들은 신산업 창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기존 산업을 4차 산업화시키는 그 업무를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인재 양성, 기초 기반을 까는 거 하고 재난연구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느냐, 기존 산업을 4차 산업화시키고 신산업을 창출시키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포션으로 우리 바이오 헬스를 3대 중점 연구 산업으로 선정을 해서 많은 부처들이 이 분야에 투자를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통과됐던 한국판 뉴딜, 소위 말해서 추경 부분에서 크게 세 개의 틀을 가지고 있죠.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안전망 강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뉴딜하고 그린 뉴딜 사이에서도 바이오 사업은 바이오 산업이 많이 속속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바이오 산업을 키우는 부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과기부의 사업에서 조금 더 깊이 한번 보면은 많은 부처 사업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과기부의 기초 원천 쪽에서 하는 부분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런 부분입니다. 혁신형 의과학자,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전에 없던 기존에 있던 사업이고요. 이건 신규로 만들어진 사업을 한번 보시면은 혁신형 의과학자, 미래 뇌융합, 융합 쪽이죠. 그 다음에 오믹스 기반 정밀의료, 인공지능 플랫폼, 그 다음에 원스톱 지원, 파이프라인, 신약 개발 등등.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면서 점차 4차 산업의 밑바닥을 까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 BT는 사실은 이제 몇 년 전만 해도 기간 산업의 첫 발을 들어섰다. 제가 늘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는 수출액 사이에서 수출액도 상당히 늘어가지고 지금 1등부터 10등 주력 산업 중에서 좀 중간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는 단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장 증가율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산업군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순간에 저희들이 꿈에도 그리던 정말 기간 산업에 1등, 2등, 3등에 들어가는 순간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지금 정부의 기대도 있고 국민의 기대도 있고 또 산업 현장에서 또 제약 현장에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어서 이제는 저희들은 보건산업이 기존 산업의 그 선두주자에 들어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쌓여졌다고 보여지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이 코로나 사태는 우리나라에게 정말 중요한 기회였다고 보여집니다. 기회는 위기라는 단어를 보면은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오는데, 근데 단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위기의 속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지난 25년 동안에 정부 주도로 또 그다음에 민간 주도로 많은 내공을 쌓아왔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사태 때 큰 역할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서 제가 칼럼을 하나 썼는데 그때는 3진에서 2진으로 올라왔다. 이제 global value chain에 2진까지 올라왔다. 근데 어느 순간에 우리가 1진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1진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기를 모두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우리 국민의 성원이 있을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역시 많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앞으로의 트렌드는 디지털 헬스케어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정부의 시책과 더불어 큰 호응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작년에 아시다시피 이제 바이오 쪽에 투자된 돈만 VC들 쪽에서만 1조가 넘었고, VC, BVC를 포함하면은 아마 상당한 부분 3조, 4조까지 들어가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투자는 더욱더 활성화되어 있고 시장을 주도적으로 계속할 수 있는 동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에 쌓아왔던 많은 그 역량들이 모여져서 기술 수출도 굉장히 활발하게 되고 있고, 정부의 그런 기관 지원들도 아주 활발하게 되고 있어서 고무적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벤처의 창업 열풍도 굉장히 좋아서 4년간에 1,500곳이 생겨 있고 계속 지금 많이 생기고 있고 그 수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부가 해야 될 일 중에서 많은 부분에서 이제 데이터 의료 부분, 기업 정보 부분 등등에 대한 이런 공개, 그리고 그것을 빅데이터화 시키는 작업에 몰두해 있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되는 의료법들도 제정이 돼서 소위 말해서 이제 데이터 3법의 개정 포함해서 우리 첨단 의료 재생의료법 개정 등등 많은 부분들이 제도적으로 지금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들을 검토를 하고 있고 일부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데이터 제품과 데이터와 서비스가 합쳐져서 그래서 모든 것들이 데이터화되고 저장되고 분석돼서 서비스화되는, 소위 말해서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 만들어지고 가치를 입히고 최적화시켜서 그 산업을 일으키는 전형적인 형태를 우리 바이오 헬스 쪽에서도 겪게 될 것이고, 또 그렇게 빨리 되는 순간에 우리도 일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 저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병환 교수님 아주 멋진 강의 정말 감사합니다. 강의를 들어보니까 좀 정신 차려야지, 안 그러면 어디 도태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아주 익사이팅한 연설에 대해서 피드백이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예, 그 빅데이터가 이제 우리 헬스케어 분야에서 이제 많이 이제 도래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산업화 부분의 측면이 아직까지 이제 가야 할 길이 멀다라고 좀 느껴지는데요.
네.
이 산업화에 그래도 조금 shortcut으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혹시 뭐가 있을지, 네, 교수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게 이제 글로벌 경쟁 시스템이고 결국 데이터 전쟁 시스템이고 데이터 플랫폼 전쟁이라고 볼 수도 있는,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황 자체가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를 만드는, 그 빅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이 우선 정보의 바다가 흩어져 있고 그걸 단일화한 데이터베이스화 시키는 작업이 만만치가 않아서 이번 정부에서도 이번 이제 3차 추경에서 그 문제를 집중적으로 지금 투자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의 bottleneck이랄까 우리가 뚫어야 될 숙제가 그 정보에 대해서 가치를 입히는 행위. 그러니까 정보가 만들어지면 그것을 가치를 입혀서 부가치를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그런 학문적이나 경험적 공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따라와야 거기에서 우리가 큰 플랫폼에서 고부가치를 창출시킬 수 있도록 되는 시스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많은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지금 단계대로 가고 있는데 또 동시에 학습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고도화돼야 될 필요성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예, 뭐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일각에서는 데이터 기반으로 가면서 일반 wet lab이라든지 이런 연구자들에 대한 부분에 대한 지원이 줄어들고 거기에 대한 기피 현상까지 있어서 상당히 무료 거기에 대한 인력 공급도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까지 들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이제 정부 정책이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균형적으로 잡히기 위해서 교수님 생각하시기에는 어떻게 하시는 방법인지.
네. 정보의 바다에서 빅데이터를 만들 정보의 바다를 만들어서 계속 정보를 빅데이터화 시킬 수 있는 정보의 바다에 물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기초 원천 쪽에서 계속 wet에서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느 한 부분에 치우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이제 이런 이 플랫폼 시스템이 약해서 그걸 강화시킨다는 거지 이 부분에 물을 말리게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의 여러 가지 부처 사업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잘 clarify 해서 보면은 그런 우려는 없지 않겠나. 또 그리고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이 없는 곳에서의 빅데이터 클라우드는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네.
예, 감사합니다.